우리 젊은 직장인들이 사용하는 블라인드라는 게시판이, 익명 게시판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운용역의 최후 1년 반 정도 전에 올라온 글인데요. 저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씩 읽겠습니다. 누군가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에 입사를 원한다면 내가 겪은 것을 알려줄 테니 많이 생각해보고 지원하도록 해. 월급, 세후 주임은 200초, 전임은 300에서 400. 댓글은 아니, 처우 좋아졌다고 들었는데 아니었구나. 아직도 사원 200초 대리급이 300? 답이 없네. 저 정도예요? 운용사 초봉보다 훨씬 낮은데 나중에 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회사, 이게 제일 중요한데 우선 운용역을 챙겨줘야 할 회사가 공단본부 소속이라 운용역을 그냥 용역 또는 외주업체 정도로만 보는 것 같아. 대부분 운용역들이 입사할 때 기본급 보고 놀라서 사인 안 하고 그냥 입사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인하고 이래도 보통 1, 2년 정도의 퇴사들을 하시더라고. 다음입니다. 회사, 여기는 투자를 잘 못해. 왜냐하면 여기가 국민들의 피와 땀이 섞인 돈으로 투자하다 보니 외부 기관들이 가만히 안 냅둬. 복지부 감사, 감사원, 국회의원, 내부 공시, 지원부, 기획부, 연구원, 뭐 진짜 자료 요청하는 곳이 많아서 거짓말 안 하고 하루에 최소 3개는 다른 부서에서 뭔가 요청이 와. 이거를 처리하는 운용력을 서무 업무라고 하는데 진짜 힘들어함. 저는 국회에 등원하면서 이 부분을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국회에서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하고 감사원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던진 돌이 누적되어서 개구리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국민연금이 그 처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운용역들이 일을 안 하면 국민연금의 수익률은 누가 높이는 것입니까? 이 현실은 저희가 오늘부터 반드시 고쳐놔야 되는 누적된 문제라고 주의를 환기시켜드립니다. 국민연금의 문제는 제가 오후에 이어서 조금 더 KIC와 묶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종합감사이기 때문에 부총리님께 지난 2년 반의 경제정책의 성과와 함께 간단한 조금 토론을 공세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부총리님, 소득주도 성장으로 일자리가 줄어들고 국가 부채가 폭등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네, 큰 틀에서는 동의합니다.
예, 그러면 이걸 지금 현 정부는 2년 반째 시장 중심으로 전환하려고 시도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좀 더 속도 내주시고요. 그런데 이해관계자가 한번 형성이 되면 재정 지출은 줄일 수가 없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적자 재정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적자 재정은 내수를 부양하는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거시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동시에 탈원전 지금 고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속도 내주시고요. 부동산 가격을 폭등시킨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이 있었습니다. 고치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2년 반으로 시간이 부족하죠?
네, 아직은 진행 중입니다.
예, 고금리 상황에서 이거 고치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그렇습니다.
네, 부자 감세 하셨나요? 제가 볼 때는 징벌적 반시장적 과세를 일단 걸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맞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급격히 조세 부담률이 올랐기 때문에 숨고르기가 불가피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한은 총재까지 계시니까 두 분 정책 믹스 안 하고 계시나요?
사실상 자주 봅니다.
예, 거시경제 재정과 통화가 함께 하고 있고 환율은 제가 이해하는 상식으로는 장기간에 누적된 효과가 언젠가 발현이 됩니다. 1,400원의 환율은 매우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외환위기 이후 걸어오고 저희가 구조적인 문제를 역대 정부가 고쳐내지 못한 효과가 저금리 상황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아니, 고금리 상황에서 저희가 고금리를 미국 금리를 따라가지 못하 보니까 나타난 파생적 여파입니다. 맞습니까?
네, 일부 동의합니다.
예, 그리고 부총리님, 건전재정이 이념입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뭐 하나의 그 실용적인 저희의 정책 선택입니다.
예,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기본 원칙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속 가능성이라는 표현에 저도 동의합니다. 고금리 긴축 상황에서 경기가 좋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뭐 거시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습니다.
네, 불가능하죠. 초저금리 상황에서 빚까지 내서 재정을 풀면 성장률이 상당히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전 정부 상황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이런 빚잔치 성장은 장기간의 지속 가능성을 해칩니다. 그리고 상당한 부작용을 내는데 저는 그 사례 중에 하나가 영끌 투자와 전세 사기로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저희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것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